오늘은 마늘밭을 만들기 위해서 어, 제가 만든 거름은 일 차적으로 로타리 한번 치고 이 차적으로 이제 그 퇴비 거름을 가스가 빠져나가게끔 깔아주겠습니다. 거름을 바닥에 다 깔았습니다. 이렇게 깔아놓고 조금 가스가 빠져나가면 로타리 쳐서 두둑을 만들겠습니다. 복합 비료를 뿌리겠습니다. 밭갈기를 하겠습니다. 두둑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.
초록잎이 살랑이는 바람 따라 햇살 한줌 밭밭 위에 내려오면 작은 손에 묻은 흙 이야기해. 자연인 지망생 오늘도 반가워요. 씨앗 하나 물 한 방울 웃으며 기다린 시간들.
비닐 멀칭 대두둑을 완성했네요. 여기에 들어가는 퇴비가 한 이 톤 정도 들어가고 바닷물이 한 이백 미터 이상 들어가고 비료, 뭐 토양살충제, 뭐 염화칼슘, 황산가리 등등 미량 요소들도 미생물도 들어갔습니다. 물을 채워서 마늘을 물에다가 담그겠습니다. 삼, 사 일 이상 담갔다가 빼내고 소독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, 어, 물이 하루 정도 지나면 물을 또 갈아줘야 됩니다. 새물로.
구운 마늘을 조금 섞어서 같이 주겠습니다. 마늘이 충분히 잠기게끔 물을 주고 내일이나 모레 한 번 더 갈아주겠습니다. 마늘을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가 하루든 이틀이든 담가주면 마늘 속이 나는데 효과를 보거든요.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주고 흐르지 않는 물에다가 오랫동안 담그면 마늘이 썩은 냄새가 나거든요. 그래서 하루 담글 때 그 다음날 이렇게 거끔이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물을 교환해주고 그 흐르는 물에 한 하루나 이틀 해놓으면 어, 마늘 가져가는데 속 나는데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종자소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 이십 리터에 사십 그램을 넣으라 그랬거든요. 요것은 성공 배노랑이들입니다. 한 네 숟가락 정도 하면 어, 한 이십 그램 되겠습니다. 열어놓고 마늘을 엮었습니다. 마늘 종자를 한 시간 정도 소독해갖고 건져놨다가 심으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홍산 마늘을 심겠습니다. 음, 여기는 남도지방인데 조금 일찍 심으면 겨울에 힘 받아서 덮어줄 필요가 없고 잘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조금 일찍 심습니다. 오후 저녁 때 무렵에 비가 온다길래 이거 마늘을 심고 빗물 받으면 또 잘 클 것 같아서 심습니다. 홍산 마늘을 다 심었네요. 작년에도 구월 일일에 심었는데 올해도 거의 맞춰서 심었습니다.